300m 경주 출발선 정렬됐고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 경주 1300m 금요경마 제주의 마지막 경주 7경주 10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주변 선두 안쪽 4번 태왕건과 바깥쪽 5번 신황태자, 외곽으로 9번 지존보배가 빠른 출발, 4번 5번 두 마리가 앞섭니다. 바깥쪽 선두는 5번 신황태자, 5세 거세마, 문현직이세 5번 신황태자가 선두에 나섰고 안쪽 차분한 전개로 4번 태왕건, 2위권에서 바깥쪽 6번 제일강산이 올라서면서 4위권의 바깥쪽 7번 천하군자, 중하위권의 외곽으로 9번 10번 두 마리가 처집니다. 선두는 5번 신항태자가 1마신차 먼저 앞서면서 결승선 뒤 건너편 직선주로를 달리고 있습니다. 바깥쪽 7번 천하군자 2마신차 먼저 앞선 상황. 안쪽 3위권에서는 4번 태왕건과 바깥쪽 6번 제일강산이 3, 4위권 맞붙었고 외곽으로 중위권 안쪽 2번 흑폭풍, 바깥쪽 9번 지존보배, 하위권에 3번, 1번, 8번, 10번 4마리가 처집니다. 3코를 향해 달리고 있는 안쪽 5번 신항태자 2마신차 먼저 앞선 상황에 7번 천하군자 23주 만에 출전입니다. 5세 거세마 해피엔드의 자마인 7번 천하군자가 2위권까지 도약에 나서면서 반마신차 격차를 좁혀나갑니다. 3코너 중반 안쪽 5번 신항태자와 바깥쪽 7번 천하군자, 대각선 안쪽에서 4번 태왕건 계속해서 인코스를 따라가고 있고 바깥쪽 6번 제일강산이 근소하게 4위권에 올라서면서 5번, 7번, 4번, 6번 순으로 4코선하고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 바깥쪽 7번 천하군자 해피엔드의 자마 7번 천하군자가 간신마, 안쪽 5번 신항태자와 맞선 가운데 5번, 7번 두 마리의 경합입니다. 다시 한번 7번 천하군자와 안쪽에서 힘을 내고 있는 5번 신항태자가 맞섰고 3, 4위권의 안쪽 4번 태왕건과 바깥쪽 1번 낭만세상, 외곽으로 10번 명품바람까지 치고 나서기 시작합니다. 선두를 7번 천하군자가 굳세게 나섰고 2위권 외곽으로 10번 명품바람이 순식간에 2위권까지 7번 천하군자, 7번, 10번, 5번, 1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23주 만에 출전이었던 7번 천하군자, 이번 경주 팬들의 가장 많은 인기를 모았단 말입니다. 옷의 거세마로 청마시대와 해피엔드의 자마. 직전 경주 팬들의 많은 인기 속에서 조금은 저조했던 6위의 성적을 기록했던